안녕하세요. 스페이스 솔루션의 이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스케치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기존의 스케치 방식에서 NX 천구백이십육 버전부터 새로운 스케치 방식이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천구백오십삼 버전으로 교육을 하기 때문에 새로운 스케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기존의 스케치를 보면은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사용을 했던 스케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New Sketch mode에서 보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 더 깔끔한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이렇게 라인을 그리고 우리가 라인을 클릭해서 치수를 입력하고 구속을 주고 그렇게 사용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커브를 생성하는 기능은 다 똑같고요. 달라진 점이 있다면 새로운 dimension, 즉 치수를 기존과 다르게, 어, 생성을 해주는 방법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스케치를 한 다음에 치수 dimension, Rapid Dimension으로 길이값을 입력을 해줬죠. 새로운 스케치 모드에서는 스케치로 라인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우리가 입력하고자 하는 라인을 클릭해서 이렇게 초록색깔 Preview Dimension이 나타나는데요. 그 dimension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치수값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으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이번에는 구속을 넣는 방법이 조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Geometry Constraint로 사용을 해서 우리가 스케치에 구속을 넣을 수 있었는데요. 새로운 스케치 모드에서는 명칭도 Rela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관계라고 부르고 있고요. 제일 두드러진 점이 이러한 창이 없이 하나의 이렇게 바 모양으로 된 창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Coincident와 그다음에 Point on Curve, Concentric이 하나의 Make Coincident로 합쳐져서 이렇게 세 개의 기능을 Coincident로 한 번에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그래서 X로 되어 있는 거는 단축키를 의미하는 거니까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NX를 띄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X를 기존 스케치 창과 그 다음에 새로운 스케치 창으로 두 개를 이렇게 띄어놨어요. 기존에 있는 스케치를 클릭해서 마찬가지로 Top 이 부분을 찍고 오케이를 누르면 기존의 모양과 같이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고요. Rectangle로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면 Auto Dimension이 나타나고요. 똑같이 더블 클릭해서 백을 입력해주고 새로운 치수를 찍고 싶다 하면은 이 라인을 찍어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방식이 기존의 방식이었어요. 그러면 새로운 스케치는 어떤 방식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로 들어가서 Top View를 선택을 해서 엠비 투. 제일 먼저 달라진 거는 여기에 좌표계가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좌표계 대신해서 이러한 가이드라인처럼 되어 있네요. 똑같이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ectangle로 사각형을 그려주고요. 지금은 치수가 안 나오죠. 제가 치수를 넣고 싶다면 라인을 찍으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미리 보기 치수가 나타나고요. 이 미리 보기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백으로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라인을 클릭, 마찬가지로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똑같이 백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사각형이 완성이 됐고요. 기존의 스케치와 마찬가지로 Sketch is predefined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차이점은 또 이렇게 안이 shading이 되어 있네요. 한번 치수 다시 한번 넣어 볼까요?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이 라인과 이 horizontal 축을 찍어주시면 이렇게 각도가 나타나고요. 각도도 사십오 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치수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요. 여기 보시면 constraint, 즉 rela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창으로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기존 스케치에서 서클을 그렸을 때 이 서클의 센터를 잡고 Y축을 선택을 해서 point on curve 하듯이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제가 서클로 그려볼게요. Point on curve가 요 하나의 make coincident로 합쳐졌다고 앞에서 설명드렸는데요. 먼저 이 서클에 갖다 대면 이 서클의 센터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때 센터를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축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 make coincident가 활성화가 되면서 클릭해주시면 똑같은 결과값을 나타나게 되겠죠. 기존의 point on curve를 사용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라인을 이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라인의 끝점과 그 다음에 스케치의 origin을 클릭해서 다시 coincident로 하면 기존의 coincident, 점과 점을 붙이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concentric도 coincident로 합쳐졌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 서클 하나 그리고 coincident는 서클과 서클 바깥에 라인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라인 선택하고 라인 선택해서 또 coincident로 해주시면 이렇게 coincident가 되는 거겠죠. 여기서 coincident와 point on curve와 concentric이 이 세 가지가 하나의 coincident로 합쳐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식이 이렇게 geometry constraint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밖에서 라인을 찍어주시고 원하는 구속을 찍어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스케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때 다시 한번 구속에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finish 해주고요. 자, 그러면 참고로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 스케치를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파일에서 유틸리티에서 Early Access Feature라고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Use the Classic Solver and U I for Sketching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기존 스케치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ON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기본 디폴트는 off고요. Off로 되어 있으면 지금 우리가 방금 배운 새로운 스케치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를 ON으로 바꿔주시면 기존에 사용했던 기존의 스케치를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NX를 한번 종료했다 다시 시작해주시면 기존의 스케치로 변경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스케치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